이호야. 왜? 알았어. 내 이복 삼 하나 더 얻어놓을게. 내가 우리 자기야를 위해서 뭐 그 정도쯤은 하지 뭐. 아. 왜, 왜, 왜? 안 된다고? 아, 고마워요. 아, 나는 오늘 여기 또 아산 배방에 와서 내 사랑이 이루어지는구나. 아, 아, 좋다. 음. 아버님, 어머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버님, 어머님도 요, 요 근처에 사세요? 아, 배방에서 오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 이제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오시기 시작하네. 아, 그, 이제 요, 어, 요, 이모, 이모, 이모. 어. 그 우리 사랑 때문에 흥분한 누나. 일로, 누, 누나는 뭐 듣, 이모는 뭐 듣고 싶어요?
그거 말하는 거 있었잖아. 저번에 남자는 말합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아, 좋지. 장민호 선생님 거.
그렇지.
어, 일 다시 삼 번 갑시다. 아, 나한테 무슨 말 하고 싶은 말은 있는 건 아니고.
몰래 해야 돼, 몰래.
어?
몰래.
몰래 한다고? 지금 질투하는 거잖아. 지금 이런, 지금 삼각관계네 지금. 오케이, 오늘 집안 잘 돌아가게 생겼다. 자, 우리 아리따운 우리 하얀 화이트 조끼 누나를 위하여 남자는 말합니다. 갑니다. 차렷 경례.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산천투성이 경기도 다시 여행 가서 나의 아리랑 나란 사랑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도 바보같이 착한 사람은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요. 하나뿐인 나의 여자요. 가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은 남자는 말합니다. 또 말합니다. 감사해요. 오직 나만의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은 남자는 말합니다. 또 말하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의 사람은 오로지 나만의 사람은. 차렷 경례. 아유, 고마워요. 우리.